말티즈는 하얀색인데도 불구하고 누런 색깔로 완전 누더기견, 뭐 학대는 모르겠으나 방치했던 건 맞으니까.
음, 네. 음.
기침하는 게 심장병의 증상 중에 하나거든요.
국내 이제 소형견 이런 이제 환경에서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첨판 폐쇄부전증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질환이에요. 이미 심장병이 너무 진행이 돼서 이제 하쿠는 일종의 시한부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 거즈 판판한 거 여기 집중해. 이 라인 자를게요.
네, 펌프 시작합니다.
네, 천천히 올려보세요.
네.
네, 하쿠 보호자님.
네, 아, 네, 원장님.
아이고, 아이고, <laughs> 털을 좀 깎았나?
하쿠 컨디션 너무 좋아요. 네.
음.
수술 마침 할 때도 됐고 수술도 할 거니까 병을 예, 깨끗하게 했죠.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하쿠를 처음에 어떻게 데리고 오신 거예요?
하쿠는 제가 이제 후원하고 있는 아산의 작은 단체인 동물보호연대라는 단체에서 라이브 영상으로 봤는데 그 조그만 뜬장 안에서 기침을 계속 해대면서 있길래 기침하는 게 심장병의 증상 중에 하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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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심장병이겠구나.
음,
근데 제가 저기 있다가 어, 금방 죽겠다. 그래서 제가 보호소에 들어온 지 이 주 만에 하쿠를 임보하겠습니다 하고 데리고 왔고 그게 일 년 일 개월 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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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쿠 처음 이제 병원에 와서 우리 했을 때가 사실 그때 하쿠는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서 왔죠. 폐가 벌써 이렇게 아, 흰색으로 이렇게 꽉 차서 원래 정상적인 개들이라면 이쪽은 굉장히 까맣게 아, 공기만 차 있는 게 보여야 되는데 이미 심장병이 너무 진행이 돼서 이렇게 폐에 물이 차게 되고
맞아요. 응. 음, 돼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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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폐에 물이 차면은 지상에서 익사를 하는 거예요. 숨을 아무리 쉬어도 내 몸에 이제 산소를 공급을 해줄 수 없으니까. 구월 초에도 한번 폐수종이 왔었고 어, 구월 이제 중순에도 폐수종이 한 번 더 왔으니까 한 달 내에 벌써 두 번이나 생명이 위험한 그런 위기를 넘겼었던 거고, 심장에 있는 그 고장난 문을 고쳐주지 않고는 계속 진행만 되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두 번. 음.
그래서 요대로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 나중에 이제 하쿠는 일종의 시한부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쿠가 다행히도 다른 심장을 제외하고 다른 몸은 그래도 괜찮은 편이야. 다른 장기는 또
음.
음, 그러니까 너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건강한 편이고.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면 하쿠는 어쩌다가 그 센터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보호자가 있긴 있었어요. 그, 근데 예, 예.
아, 그래요? 음,
보호자가 있긴 있어서 그 보호자가 직접 아산시 축산과에 전화를 해서 그 소유권을 포기할 테니 데려가시오 라고 해서 이제 동물보호연대 구조팀이 가서 아이를 데리고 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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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사시는 그 독거노인 할아버지께서 정말 조그만 쪽방 같은 단칸방에서 하쿠랑 둘이 사시는데 아, 뭐 목욕은 해본 적이 있는지 모를 정도로 말티즈는 하얀색인데도 불구하고 누런 색깔로 완전 누더기견, 예, 그렇게 있고 아무데나 그 방에서 그냥 배변을 하면서 남은 음식물 쓰레기를 먹으면서 그렇게 그 할아버지랑 살았던 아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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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객관적으로 보면 좋지 않은 그런 일이었겠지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그 보호자분께 있었으면 이렇게 수술할 기회도 못 잡았을 거고, 그 전에 아마 하쿠가 지금 나이까지도 못 살고 그 전에 아마 사망했을 가능성이 더 큰 것 같아요.
음. 해보면, 음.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하쿠한테는 오히려 저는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고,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열 살에 우리 하쿠가 이제, 이제 복이, 복이 <laughs> 생긴 것 같아요. 어, 음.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데리고 오시겠다라고 결정을 하셨을 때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노령견이 말티즈 두 아이를 키워봤고 그 친구들도 다 심장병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을 이제 강아지별로 보내는 것까지 제가 해봐서 어리고 예쁜 애를 데리고 와서 그런 애들을 케어, 물론 그것도 다 똑같이 다 보람 있는 일이지만 그것보다 그 아프고 나이 든 애들을 내가 케어하는 게 내가 우리 애들한테 못 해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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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막 그런, 그런 걸 내가, 음, 다른 친구로 인해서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 같아서 나는 그걸 해줘야 될 것 같고, 물론 이렇게 육체적으로 아픈 아이를 돌보는 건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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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족들도 너무 정신없이 로테이션을 계속 이렇게 애를 봐야 되니까.
음,
그치만 그게 행복합니다.
음, 음.
네.
삼십일 일 몇, 몇 시 수술?
삼십일 일에 이제 아침에 오전에 이제 수술 바로 시작을 할 거고, 수술
아마 오전.
아,
시간도 되게 오래 걸려요. 원래 이제 길게는 뭐 한 아홉 시간, 열 시간 걸리기도 하고, 어,
네.
아,
짧게 이제 끝나면은 뭐 한 여섯 시간 정도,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남은 거는, 어, 시간이 다 됐으니까 저만 잘하면 되고, 저희 수술팀만 잘하면
아,
<laughs> 네, 네.
되고, 하쿠만 잘 이겨내면 돼요.
음, 음.
네, 수술이에요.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큰 결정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음.
감사합니다. 네. 겁먹지 마. 음.
네, 그럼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갈게.
하쿠 지금 상황이 어떤 거예요?
국내 이제 소형견 이런 이제 환경에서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제 이첨판 폐쇄부전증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질환이에요. 음. 심장에는 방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그리고 방과 방 사이에는 문이 있습니다. 음, 문이 이렇게 있고, 이 문이 하는 일은 피가 몸에서 들어올 때는 심장이 차올라야 되니까 문이 열리면서 심장이 차오르고, 이 심장이 수축을 할 때는 뒤가 닫히면서 피가 방향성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게 이 문이 하는 역할이고, 여기에서 만약에, 어, 심장에 있는 문에 이상이 생겨서 일정 방향 일방 통행하던 게 이 문의 모양이 변하면서 피가 뒤로 이렇게 역류를 하기 시작하는 게 이첨판이 폐쇄되지 않는 병이다라고 해서 이첨판 폐쇄부전증이라고 하는 거고, 이 문이 고장이 나면 어떻게 되냐면 심장도 결국에 근육이기 때문에 심장이 지치고 심장이 이제 손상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심장이 점점점 지쳐가는 거고, 결론적으로는 폐수종이라고 하는 이 점 폐에 물이 차서 호흡을 전혀 못하게 되고 그 상황에서 사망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어, 진행 방향입니다.
얼마나 나쁜 거예요?
음, 하쿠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변해져 있는 문 자체가 이렇게 펄럭펄럭거리죠. 이 심장이 이렇게 커졌을 때 펄럭펄럭, 어, 문 자체가 완전히 뒤로 이렇게 갈고리처럼 뒤집어지고 여기 사이에 공간이 엄청나게 크죠. 그래서 이 사이 공간으로 역류하지 않아야 될 피가 굉장히 많은 양의 피가 이렇게 역류를 하고 있던 상황이고, 그래서 이 문을 고쳐주지 않고는 우리 하쿠는 건강한 미래를 기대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럼 우리 며칠 전에 수술했었던 그 친구랑은 다른 건가요?
어, 며칠 전에 수술했던 우리 페페나 미니 같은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천적인 심장혈관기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사실은 엄밀히 말하자면 심장 내에 있는 혈관 아니에요. 이 하쿠가 가진 이런 이첨판 폐쇄부전증이라는 거는 심장 내부에 있는 그 문을 고쳐야 되는데, 내부에 있는 문을 고치려면은 당연히 이제 심장을 멈춰요.
멈추면 그거 죽는 거 아니에요?
심장이 멈춰도 죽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심폐체외순환이라든지 이런 어, 기술들을 통해서 몸은 살아있도록 하는 거예요. 심장은 멈췄지만 심장이 보호가 되고 살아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서 그 심장 안에 있는 문을 다시 고쳐주고 심장을 다시 뛰게 해서 강아지가 깨어날 때까지 그 과정 자체가 이제 일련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 엄청 큰 수술인 거네요.
음, 엄청 큰 수술이죠. 뭐 워낙에 힘들고 이제 어려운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도 뭐 아주 많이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는 건 아니고, 뭐 도쿄나 뭐 런던 아니면 뭐 미국 일부 이런 데서만 이제 어, 시작을 하고 있는 거고,
부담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뭐 큰 이런 일을 앞두고 당연히 뭐 긴장이 안 된다고 하면은 뭐 거짓말이겠지만, 어, 이게 어렵고 힘든 일 이런 거가 먼저 생각나기보다는 그냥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구나, 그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어요. 네, 하쿠 보호자님 면회하러 들어오실게요. 하쿠는 이제 이쪽에 요거 열고 이렇게 보셔도 돼요.
하쿠.
음. 옳지. 아이고.
응.
음.
하쿠야, 엄마 봐. 응.
음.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볼, 엄마 보고 싶으니까 하쿠 입양할 거지? 엄마 보고 싶어서 입양할 거지? 응.
오전 열 시 정도에 수술 들어가면은 아마 어, 한 여섯 시나 이렇게 돼서 이제 수술 끝날 거고.
그럼 그때 좀 깨우시나요?
어, 아니요, 아니요. 그때 깨우진 않아요. 이, 갑자기 이제 그때 깨우면은 이 심장이 못 버텨요.
네.
이 수술하고 나서 한 열두 시간 정도는 일부러 이제 수술방에서 아예 재울 거고, 그 일월 일일 딱 해 뜰 때 그때 하쿠가 이제 다시 내려올 수 있을지 없을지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고.
배우. 맞아요. 일월 일일 날 생일을 엄마가 해주려고 그랬는데 하쿠야 꼭 눈 떠야 돼?
음, 음, 아이고.
어? 알았지? 보자. 일월 일일 날 엄마 보자. 만나야 돼. 알았지?
음, 잠깐만 있자. 알겠어, 알겠어.
음, 알겠어, 알겠어.
어, 아, 이러니까.
이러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네, 맞아요.
<laughs> 그죠? 어, 그래. 아이고, 아이고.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얼른 가야겠다. <laughs>
어떻게 보면 마지막 마지막 연애잖아요.
아, 그래서 아까 수술 동의서 이미 더 많이 뭐 듣고 해왔던 터라 알지만 또 막상 그거 설명 듣고 사인하니까 마음이 음, 어쩌면 어쩌면 이게 마지막 보는 걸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감정적이 좀 안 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제발 그게 아니어야겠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의료진이 최선을 다해줘야 되고 하쿠가 그걸 잘 이겨내서 버텨줘야 되는 거, 그래서 깨어나줘야겠죠.
음.
환자 옮길 거예요. 네. 여기 옮길게요.
Incision 할게요. 네. 좀 찾, 찾아볼래요? 이씩 더 올려줄래요? 네. 체온 얼마예요? 삼 점 일 도입니다. 삼 점 일 도.
올렸습니다.
네.
칠로 올렸습니다.
음, 치료 잘 안 되는데. 이거 거즈 판판한 거, 거즈. 여기 집중해. 라인 자를게요. 네, 천천히 올려보세요. 에이씨씨 on cardioplegia 들어갑니다. 아이고, 밸브가 최악이네.